작년 생일에 처음으로 구급차를 불러서 응급실을 가봤거든요. 그때 엄마가 제가 사는 집을 보고 싶다 하셨고 그렇게 같이 자게 된 상황이었는데 저는 엄마가 와서 자는 게 참 신경이 많이 쓰였어요. 그날 언니도 저랑 좀 다퉈서 집에 가버린 상황이었거든요. 제가 엄마랑 둘이 자면 어색하니까 셋이 자자 그랬는데 그래서 더 이래저래 신경이 많이 쓰였고요. 제가 신경을 많이 쓰면 한 번씩 위경련이 오는데 이게 그날따라 아침 6시까지 잠도 못 자고 화장실에서 구르고 하다가 응급차를 불렀거든요. 엄마한테는 쉬다가 가셔라, 아파서 병원 좀 다녀오겠다 했는데 엄마는 그게 되게 상처가 되셨나 봐요. 같이 가야지 그러시는데 내가 아픈 건데 엄마가 옆에서 해줄 수 있는 것도 없고 진짜 괜찮다, 그냥 병원 갔다 오면 된다 그랬죠. 제가 특히나 아픈 상황에서는 더 그렇지만 다른 사람한테 어떤 하나라도 기대는 상황이 싫어요. 피해주는 것도 정말 싫어하지만 도움받는 상황도 정말 불편해요, 사실. 어느 순간 내가 기댈 곳 없이 가족을 책임져야 되는 중심에 서버렸고 그때부터 강함에 대한 집착이 더 심해진 것 같아요. 그런 면에서 운동이 저한테 중요도가 더 높아졌고요. 그래서 저는 여성이라는 이미지가 최대한 없도록 강한 남성성을 추구하게 되었고 그리고 외적으로도 누군가 무시할 수 없도록 더 깔끔하려고 약해 보이지 않으려고 노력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그 도움이라는 게 저한테는 약함을 인정해야 되는 상황이었고 제가 가까스로 세워놓고 버틴 제 자아가 흔들리는 느낌을 받는 것 같아요. 제가 정말 원할 땐 요청하고 그에 대한 보답도 기꺼이 할 수 있지만 그 외에 원치 않는 도움은 저한테 부담이에요. 아무튼 그래서 제가 누군가에게 기대지 않는 게 서운할 수도 있고 또 저한테 어떤 정도 이상으로 기대어 오는 걸 받아주지 않는 것도 서운할 수도 있거든요. 근데 저는 제 삶을 건강하게 이끌어 나가고 싶어요. 그렇게 피해 안 주고 도움 줄 수 있을 땐 줄 수 있는 만큼 주려는 사람이잖아요, 제가. 제가 많이 웃고 잘 호응해주고 그러니까 때때로 오해를 많이 받아요. 마냥 착할 것 같고 다 받아줄 것 같고 그런데 제가 되게 자기 성취욕이 강해요. 그러니까 저는 제 거가 되게 중요한 사람이거든요. 정도 많고 피해주는 것도 싫고 분위기 망치는 것도 싫어서 제가 할 수 있는 최대한 노력하며 사는 중이니까 너무 저의 개인적인 모습에 상처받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그렇다고 제가 상대를 싫어해서 그러는 게 아니라는 것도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.